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이백십팔 장 찬송드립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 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나서 사 장입니다. 요나서 사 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이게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함께 읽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요나서 사 장입니다. 요나는 지금 일 절에 보니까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싫어하고 성냈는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약속, 사십 일 후에 니느웨가 멸망한다는 것을 그들의 회개를 보고 돌이키셨기 때문에 굉장히 성난 것이 화가 났습니다. 아주, 아주 죽으려고 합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이게 그냥 감정적인 표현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아수르란 나라, 니느웨, 이제 지금 아수르가 부강해지기 전, 뭐 요나는 그것까지는 다 모르겠지만은 약간 지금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각 도시별로 거의 중앙 집권이 막 흔들리고 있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힘이 약해지는 그 상황에 니느웨마저 이렇게 하나님께서 딱 치시면은 아수르가 확 무너질 수 있는, 어쩌면은 딱 그런 데인데, 어, 그걸 하나님께서 돌이키신 거예요. 그리고 문제는 그 원수 니느웨, 원수 앗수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기가 제일 중요한 어떤 한 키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서 자기가 선포해가지고 사람들이 회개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로 요나의 문제점을 지적을 하긴 합니다. 예, 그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보다 우상을 미워하는 마음이 더 컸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푸는 것도 싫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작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아니면 싫은 거예요. 실제 하나님 말고 자기가 만든 하나님을 더 좋아했고 어, 그리고 어, 하나님 외에 다른 일이 자, 자기 마음에 더 중심에 꽉 잡혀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우상이라고 할 수 있죠. 네, 하나님보다 다른 게 더 크고 심지어 그 하나님에 대해서도 지가 생각한 하나님, 어, 그 하나님이 아니면 싫어했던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또 예비를 하십니다. 육 절에 보면은 박넝쿨을 예비하시고 칠 절에 보면은 벌레를 예비하십니다. 팔 절에 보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위해서 예비를 많이 하셨습니다. 박넝쿨, 벌레, 그리고 동풍. 그 전에 우리가 아는 대로 큰 바람을 예비하셔서 다시스로 가는 것도 막았었죠. 그리고 큰 물고기도 예비하셔서 요나가 살도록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박넝쿨도 예비하시고 벌레도 예비하시고 뜨거운 동풍도 예비하셨습니다. 박넝쿨은 요나에게 너무나 좋은 것이었고 벌레는 어? 하는 것이었고 뜨거운 동풍은 요나를 죽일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예비하신 거예요. 그리고 요나에게 알려주십니다. 어쩌면 요나가 참 대단한 것이 물고기 뱃속에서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그런 절대절명의 순간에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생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남들과는 아무 관계없는 자기 개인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어, 나만 있는, 어, 지금은 뭐 니느웨 또 외부인 누군가 선포한 없어요. 어, 자기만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서 그것을 예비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저, 저 니느웨 십이만여 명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큰 말씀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뭔가 놀라운 기적적인 일을 해주셔도 십이만 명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나 하나한테는 뭘 그 신경 안 쓰셔도. 그런데 하나님은 박넝쿨을 예비하시고 벌레를 예비하시고 심지어 뜨거운 동풍까지 예비하셔서 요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법이 요나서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우리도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어떤 상황이 되면 드러나는 하나님 앞에 우상 같은 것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우상 외에도 하나님에 대해서도 내 맘대로 난 이런 하나님이었어, 이렇게 성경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 지 하나님을 어, 가지고 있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예비하십니다. 생각지 못한 사람을 예비하시고 생각지 못한 상황을 예비하시고 그리고 어려움도 때로는 예비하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결국 동풍이나 벌레가 그냥 일반적으로 보면은 저주요 불편함의 상징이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만드는 축복의 또 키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우리는 어떤 것을 하겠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 앞에 내게 주어진 삶을 더 알아가는 복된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